오늘 8월 1일입니다. 쉰다고 해서 얼른 깨 심으러 가자고 해가지고 왔어요. 들깨모가 딱 심기 좋게 컸어요. 월요일날 와서 심자고 하더니 월요일날 와서 심었으면 너무 웃자라가지고 진짜 뉘어서 심어야 될 판이었습니다. 이게 다유들깨 기름이 많이 나는 그런 종자가 다유들깨거든요. 그거라고 해가지고 그 종자를 사서 7월 17일 뿌렸나? 세 번째로 뿌렸어요. 근데 지금 심으면 좀 늦게 심기는 하는데 저희 여기 보세요. 싹 잘라줬습니다. 저번에 잘랐던 거 더 잘랐어요. 이게 옥수수 때 참깨로 해서 그늘 주니까 더 웃자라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아주 대가 튼실하게 크라고 싹둑 잘랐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3개에서 5개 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지금 막 덥다고 우리 남편 저기 나중에 심자고 하는데 나중에 더 커지고 더 몸살 앓고 그러니까 이렇게 작을 때 심어야 몸살을 덜 합니다. 이제 이것만 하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김장거리 또 그거 해야 되겠네요. 우와, 벌써 1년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. 8월, 오늘이 8월 1일이니까. 아유, 지난번보다 훨씬 컸어요. 우리 참깨 베고서 심자고 그랬더니 모르겠네요. 심을라나.
참깨 베고 심으면 되는데, 저 옆집도 참깨 베고 나서 심던데, 참깨 지금 중간중간에 심어놓으면 되는데, 그렇죠? 얼른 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많이 뽑아놨네. 이제 가요? 다 심었네. 뭐야, 내가 저기 한 거 다 뽑아버렸어? 어?
아, 죽었어.
죽었다고? 살아있는데? 다 심었네. 이런 것도 죽을 것 같은데, 그럼? 한 5개씩 심어야 될 걸 그랬나 봐. 여기도 다 심었네.